집도 들어가 봤냐고요? 아, 그 집 못 들어갔죠. 왜냐면 그때 도파 대게. 아니 보면은 봐봐. 야, 멤버를 봐.
아, 나, 나는 좀
얘네 데리고 어떻게 가? 아니 진짜 얘네들 다 나 때문에 온 거야. 찬우는 원랜디로 호감작했다고 치고, 여기 현아랑 기현이랑 치민이 진짜 얘네 연줄 하나도 없는 거 형 나 사줘야 되는데 내가 이때 좀 땡깡 부렸거든. 아니 내가 너무 서운한 거야. 그때 어? 그때 그 도파 대게 먹던 처음 먹던 날이 괴물쥐 아무무 꼴랑이었거든. 내가 그거를 밖에서 보고 있었어. 밖에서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도파 그 알람이 왔는데 보는데 어? 뭐야? 아니 왜 쟤네들이 대게를 먹고 있어? 아니 도파 왜 맨날 내 방송 와가지고 상길이 형 어? 맨날 쿠키 후원해주고 맨날 요침마당 본다고 해놓고 왜 난 안 불러준 거야 하고 씨발 서운한 거야. 어? 내가 그래서 응? 그거 방송에서 얘기했더니 상길이 형이 아이 그럼 형섭이도 아 형섭이 그니까 그게 원래 근데 그게 날 안 사주려고 했던 게 아니라 보니까 이 도파 그 상길이 형이 조합 그 원랜디 조합충이라 그 멤버를 계속 꿰고 있었대. 어떻게 부를지. 이게 다 부를 순 없잖아 한 번에. 그러니까 어 꼴랑님이랑 이제 괴물지랑 약간 던좋고 그리고 준식이 형이랑 약간 이쪽이랑 뭐 되니까 그렇고 나는 두루두루 친한데 그래서 그 마땅히 부를 사람이 그 그러면 어 김형섭을 랄로파카? 아 이건 좀 <laughs> 하고 여긴 또 안 안 되고 그럼 나는 그럼 누구랑 먹어야 돼? 그럼 난 뭐 재승이랑 먹어야 돼. 재승이가 그 도파랑 친하잖아. 그럼 먹어야 되는데 재승이 포항에 살아서 오기 힘들어. 좀 에바고. 근데 근데 나머지 피디들 남은 걸 보니까 뭐 기현이, 치민이, 현아 뭐 이런 사람들인데 도파랑 접점이 없어. 도파가 굳이 사줄 이유가 없는데 그래서 나를 사줘야 되는데 나를 사주려면 다른 사람을 불러야 되는데 이걸 멤버를 못 구하는 거야. 그, 그 상길이 형이 조합을 생각했는데 조합이 도저히 안 나와서 형섭아 누구랑 먹고 싶어? 멤버 너가 구해와봐. 그러면 내가 어 사줄게 해가지고 내가 이거 멤버 꾸린 거예요. 이 멤버 내가 꾸린 거예요. 이 현아랑 저기 치민이랑 기현이 원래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었어. 어? 아 저거 내가 나랑 친한 애들 부르라고 해가지고 내가 친한 애들 부른 거지. 기룡이 크? 크 뭐냐? 키형 뭔데? 어? 현아님 왔네? 현아님! 기룡이가 저번에 맨날 현아, 현아, 왜 맨날 내 방에 와서 현아님 얘기하는 거야? 아, 짜증나 죽겠어. 이랬어요.
비교한다고 <laughs> 바로 공주님 이러네. 와, 저 새끼 존나 어이없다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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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령이가 카지노에서 일한 짬밥이 있네. 바로 숙이네. <laughs> 아, 아니, 현아님 왜 또 비로그인으로 보고 있었어요? 아니, 몰래 보네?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네. 아니, 다들 준식이 형 버릇, 어? 다들 드리고 있어. 다들 비로그인으로 봐. 형섭아, 근데 너가 데려왔는데 치민이 먹는 데만 집중한대? 이 새끼 욕 존나 많아, 이 댓글에, 이 유튜브 댓글에. 봐봐. 나 보여줄게. 아, 있을걸? 아, 아, 내가 한 열, 이- 이게 지금 댓글이 몇 개야? 삼백 개 달렸지. 한 열 개 정도 있어. 보면은, 아, 최, 최근 댓글로 봐야겠다. 존나 욕해. 음, 구석에서 <laughs> 벌써 있잖아. 이러고, 이때는 코 예뻤는데 지금은 왜 이럼? <laughs> 교통사고 나- <laughs> 아니, 여기 또 치미 또 얘기 있어. 음, 치민이가 레전드네. 뭐 이거는 그냥 선, 선한 거고. 어? 어? 전설의 패드립. 음, 여기 뭐 있, 어, 있는데? 왜 이렇게 없냐? 생각하는 것보다. 치민인가 저 새끼는 씨발 그냥 쳐죽여라. 도파와도 박수 쳐 안 치고 인사도 안 하고 싸가지 반말하문노. 집에서 대게 안 사주나 거지 쉐리. <laughs> 아, 이거 봐봐. 이런다니까. 아, 이게 또 있어. 이것도 또 중간에 좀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 또 막, 어? 또 뭐, 또, 또 있는데? 여자 <laughs> 어, 넘길게요, 이건. <clears throat> 또, 또 있는데? 어. <laughs> 어, 음. 아, 아, 하나 더 있었는데? 어? 치민인가 뭔가는 방송 안 했으면 진짜 아싸였겠네. 아, 이거밖에 없네? <laughs> 아이, 뭘 일부러 읽어요. 아, 아니에요. 아니, <laughs> 아닙니다. 아이, 제가 그러, 그렇게 나쁘지 않. 현아님은 유튜브 안 하세요?